우리는 비트코인으로 몇 천만 원 몇 억씩 벌었다는 뉴스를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었는지 자세하게 알지 못하고 있죠. 이 영상에서는 그들이 코인 시장에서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었는지 또 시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인 시장에도 선물 거래라는 것이 있습니다. 코인 선물 거래를 하는 이유는 하락 베팅 일명 숏 포지션과 레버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24시간 거래가 가능하며 상승장과 하락장 상관없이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식 선물에는 3천만 원 가량의 증거금이 필요하지만 코인 선물은 이러한 증거금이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코인 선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롱 포지션이란 코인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 예상하고 코인을 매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것이죠. 반대로 숏 포지션은 코인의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예상할 때 진입합니다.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것이죠. 롱 포지션은 거래량이 증가할 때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는 경우는 시장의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신호입니다. 숏 포지션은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을 때 하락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가격이 곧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일 수 있으니 숏 포지션이 유리해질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 롱 포지션, 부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숏 포지션이 유리합니다. 선물 거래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우선 해외 거래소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수수료가 저렴한 투세븐빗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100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정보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그러면 회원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레퍼럴 코드의 숫자 1111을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 주신 후에 가입 버튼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모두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회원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100달러가 입금됩니다. 이 100달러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계좌번호와 전화번호, 성함 등 중복 체크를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중복 가입자는 기존 아이디까지 삭제당할 수 있으니 중복 가입은 삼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